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여성분들에게 올바른 연애, 세련된 연애를 전달을 해드리고 있는 연월TV의 마스터 세이지입니다. 오늘은 99%의 남자가 환장하는 매력있는 여자의 유형에는 무엇이 있는가 여러분한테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당연히 남자분들은 여자분들에게 공감을 받기를 원하는데요. 사실 이 남자분들이랑 여성분들이랑 이 사고하는 방식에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확실히 여자분들은 다 그렇다 라고 할 수 없지만 남성분들에 비해서 감정적인 사고를 하는 경우가 더 많이 있고요. 남자분들은 여성분들에 비해서 이성적인 사고를 많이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가 더 좋다라고 말할 수 없지만 남성분에게 공감을 해줄 때 감정적인 공감을 하기보다는 논리적인 공감을 하는 게 정말 좋아요. 예를 들어서 이 남자분이 내가 회사에서 김 부장이랑 싸워서 내 기분이 매우 좋지 않다라고 말을 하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많은 여성분들은 오빠 힘들겠다, 오빠 어떡해, 오빠 힘들었지? 라고 같은 여자분들에게 공감을 하듯이 공감을 해주시는데 여기서 조금 더 좋은 게 남성의 말에 귀를 기울인 상태에서 오빠 김 부장이랑 왜 싸웠는데? 아, 김 부장이 그랬어? 오빠 그러면은 김 부장한테 이렇게 말하는 거 어때? 라는 식으로 논리적으로 공감할 수 있는, 그러니까 남성분들은 자신의 감정에 공감을 해주는 것도 좋아하지만 그냥 내 인생에 약간의 도움을 줄 수 있는 조언이나 해결책을 제시를 해주는 것을 조금 더 좋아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남성분들이 이렇게 이성적인 공감을 혹은 논리적인 공감을 좋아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한번 적용을 해보세요. 방금 제가 남성분들에게 공감, 조언이라고 했죠? 근데 여러분, 조언과 간섭의 차이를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 돼요. 간섭이라는 것은 정말 말 한마디 한 끗 차이인데 그 남성한테 너무 명령하듯이 관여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해봐. 아, 그니까 네가 안 되는 거야. 이렇게 해보라니까. 내 말 믿어봐. 무조건 돼. 이렇게 말하는 여자분들이 제가 연애 코칭 일을 진행하면서 생각보다 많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거의 저희 아버지 뻘 남자분들이 하는 말인데 이 젊은 여성분들이 그것을 남자한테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성의 나이와 무관하게 이렇게 말을 하는 그 체계가 좋지 않게 잡힌 분들도 분명히 존재해요. 그래서 이렇게 너무 명령식으로 남자한테 조달을 하게 되면은 그 남성은 아, 왜 이렇게 간섭질이야? 아, 꼰대 같아. 아, 명령을 왜 이렇게 명령을 하지? 라고 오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해봐 라기보다는 이렇게 말하는 거 어때? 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것 같아 라고 내 의견을 보태는 방식으로 가면은 듣는 상대방 입장에서도 그것을 기분 나쁘게 해석을 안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현대인들이 항상 일에 치이고 인간관계에서 문제가 생기고 그래서 자존감이 높을래야 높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대체로 맨날 일에 치이고 인간관계에서 상처를 받고 이런 분들은 자존감이 낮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 부족한 자존감을 숨기기 위해서 그것을 자존심으로 커버를 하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이 지금 만나는 남자가 조금 자존심을 많이 내세우면은 정말 높은 확률로 그 사람의 자존감이 현재 많이 떨어진 상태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존감이 떨어진 사람일수록 누군가의 칭찬에 정말 감사함을 느끼고 거기에 깊게 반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나는 남자가 그러한 스타일의 남성이라면은 여러분이 칭찬을 해주세요. 칭찬은 결국 고래도 춤추게 만들거든요. 근데 이 남자가 운동을 진짜 열심히 해가지고 어깨가 이빨이 넓어. 아, 내 어깨가 넓어. 이런 거를 칭찬을 하기보다는 그 누구도 그 사람한테 칭찬을 해주지 않을 만한 것을 우리가 해주는 것이죠. 오빠는 생각보다 되게 섬세하신 것 같아요. 처음에 막 덩치가 커가지고 섬세함과는 거리가 엄청 멀 줄 알았거든요. 대화를 하다 보니까 왜 섬세하고 약간 사람의 말에 잘 귀를 기울이고 이런 면이 있어가지고 상당히 매력이 있으신 것 같아요. 라고 조금 더 세련되게 남들이 해줄 만한 일반적인 칭찬이 아니라 우리만 할 수 있는 칭찬을 함으로써 나라는 존재를 각인을 시키는 것이죠. 그리고 남자들 99%가 환장하는 여성분들의 특징은 상당히 자기 관리에 철저합니다. 여러분이 분명히 롤모델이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는 그 운동 유튜버 누가 내 롤모델이야. 저 사람이 진짜 몸매가 좋고 힙이 엄청난 것 같아. 라는 식으로 여러분마다 정말 자기 관리를 잘하는 롤모델이 있을 겁니다. 제가 피트니스 업계에서 일을 상당히 오래 했었는데 상당히 재밌는 게 뭔지 알아요? 자, 그렇게 몸매가 좋은 여자 운동 유튜버 분들이 여성분들에게 힙을 키우는 방법, 군살 없애는 방법 하면서 정말 간단한 운동을 알려주더라고요. 자, 분홍 색깔 예쁜 매트를 바닥에 깔고 내가 다리를 뒤로 차면은 힙이 올라온대. 자, 분홍 색깔 예쁜 매트를 깔고 내가 옆구리를 옆으로 접어주면은 옆구리에 살이 사라진대. 이렇게 하면은 몸매가 탄탄해지고 정말 좋은 몸매가 된대. 많은 여자분들이 거기에 낚여가지고 매트를 깔고 다리를 뒤로 차면서 내 힙이 내리면은 좋아지겠지? 라는 기대를 하곤 합니다. 근데 제가 피트니스 업계에서 일을 하면서 유튜버를 하시는 여자 트레이너 분들을 상당히 많이 접했는데 유튜브라는 미디어에서는 정말 누구나 할 수 있는 운동을 알려주지만 그분들은 자기 체중의 2배에 달하는 스쿼트 무게로 항상 자기를 단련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힘든 운동과 그렇게 힘든 무게로 운동을 하니까 자신의 몸매가 그렇게 좋아지는데 나 이렇게 빡센 운동을 합니다 라고 대중들한테 알려주지 않아요. 그렇게 핑크빛 예쁜 매트를 깔고 운동하시는 분들의 이 손을 보면은 굳은 살이 엄청 많이 있어요. 여자분들인데. 그니까 미디어에서 보여지는 사람들한테 저는 자기관리 별로 안 하고 있어요 라는 말은 사실 정말 엄살이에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여러분이 모르는 곳에서 정말 누구보다 열심히 자기 관리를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 본질을 보신 다음에 나 또한 조금만 자기 관리의 시간을 썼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여러분이 남성들한테 호감을 받기 위해서 결국 이것은 감정 투자의 싸움인데요. 남자분들 입장에서 정말 괜찮은 여자가 있어요. 근데 그 괜찮은 여자한테 호감을 왜 많이 주는지 알아요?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저렇게 괜찮은 여자가 설마 나를 좋아하겠어? 라는 이 소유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그 여자를 더 좋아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백날 노력을 해야 그 여자를 어쩌다 한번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근데 그런 여자가 어머 좋아요, 누구 좋아요, 좋아요 라고 나한테 적극적으로 표현을 해주면은 정말 신기한 게 그 남자가 그 여자를 더 좋아할 것 같지만 정말 좋아하던 여자, 내가 얻을 수 없다라고 인지를 한 여성이 나를 적극적으로 좋아해주면은 마음이 식어버려요. 왜? 내가 소유에 대한 불안감이 있다가 내가 이 여자를 완벽히 얻었다라는 소유에 대한 확신으로 변하게 되면은 호감을 줄여버리는 게 사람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진짜 괜찮은 남자가 있을 때 내 진심을 적극적으로 어필해야 저 사람도 나한테 마음을 주겠지 라는 마인드가 물론 맞는 거지만 그것의 농도가 정말 지나치면은 오히려 남자가 호감을 줄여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호감을 주는 건 정말 좋지만 확실한 호감보다는 이 여자가 나를 좋아하는 거 맞겠지 정도의 호감을 주셔야지만 호감의 농도가 얕아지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남성들한테 호감을 받는 여자가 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을 드릴게요. 안녕.